드디어 대선 개표 방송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단순히 숫자만 읽어주는 게 아니라 AI와 XR, CG가 화려하게 춤추는 개표 대축제. KBS는 내 삶을 바꾸는 선택이라면서 K큐브 스튜디오를 소환했어요. 이거 완전 개표판 할리우드급이에요. MBC는 초대형 6면 LED 무대를 쌓아서 개표를 마치 콘서트처럼 보여주겠다는 포부. 드론도 날고 와이어캠도 빙글빙글. SBS는 오징어 게임 컨셉으로 후보들이 전통놀이에서 표를 차지하는 모습까지 구현. 이거 개표판 K 예능 아니냐고. 그리고 유력, 확실 당선을 향한 불꽃 튀는 승부는 KBS 디시전 K, MBC 적중 2025 SBS 유학당이 벌써부터 후끈후끈. 정치 토크쇼도 역대급입니다. 유시민, 궤도, 최태성까지 총출동. 민주주의와 과학의 만남이라니 이거 놓치면 진짜 손해죠. 여러분, 이번 개표 방송은 스릴 만점 생방송이에요. 이건 다시 못 볼지도 몰라요. 재미로만 보기엔 아깝죠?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개표방송 채널 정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